어, 얘의 꼭지점이 이 직선보다 아래쪽에 있다. 그럼 일단 얘의 꼭지점부터 좀 구해야 되니까 표준형으로 바꿔보면 x 마이너스 sin 세타의 전체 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sin 제곱 세타가 되겠죠. 그럼 여기에서의 꼭지점, 즉 y 값을 바라보게 되면은 얘가 지금 여기에 있는 이 직선보다는 무조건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. 뭐 그런 의미가 되겠네요. <clears throat> 아, 그리고 그때도 이제 생각해보면 꼭지점을 좀 제가 좌표를 써보면 사인을 제가 잠시 s라고 쓸게요. 그럼 s, 일 빼기 s 제곱일 건데 그때 x 값이 s일 때 y 값인 일 마이너스 s 제곱이 되겠죠. 그럼 여기에 함수의 x에도 저희가 s를 대입했을 때가 걔의 y 값이 될 거니까 이 꼭지점인 일 마이너스 s 제곱이 얘의 y 값인 루트 이에스 마이너스 이분의 일보다 항상 아래쪽에 있어야 된다. 더 작아야 된다는 뜻이 되겠죠. 그래서 저희는 얘 풀어달라는 문제가 되겠네요. 그럼 s제곱 플러스 루트 이에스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 영보다 크다. 뭐 얘를 좀 인수분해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음, 이를 곱한 다음에 인수분해를 좀 할게요. 이에스 제곱 이 루트 이에스 마이너스 삼이 영보다 크다. 그럼 뭐 루트 이에스, 루트 이에스 한쪽에 삼, 일 주면은 지금 플러스가 이가 돼야 되니까 여기에 플, 여기에 말을 주면 되겠네요. 그럼 얘는 지금 양이면서 왼쪽이니까 바깥값으로 될 건데 이 s가 루트 이분의 일보다는 크거나 또는 s가 마이너스 이분의 루트 삼보다는 작은 이 범위에서의 세타 값을 좀 봐달라는 뜻이고요. 저희한테 지금 제한돼 있었던 범위는 얘밖에 없는 거죠. 그럼 이제 그림 그려서 판단만 하면 될 것 같아요. 어차피 저희는 여기에서만 판단을 할 거니까 여기에서만 지금 판단을 하는 거죠. 어? 왜 깨졌죠? 음. 자, 여기에서만 지금 판단을 하는 거니까 영에서부터 파이 사이에서 지금 얘는 요런 데 그어졌다라고 칩시다. 그 다음에 얘는 얘보다 아래쪽에 이런 데 그어져 있을 거니까 여기는 지금 없어요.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 봐야 되는 게 여기만 구해달라는 문제가 되니까 여기하고 여기 사이가 되게 하는 이 범위에서만 답이 나오겠죠. 그래서 루트 이분의 일이 나오게 하는 x 값들만, 어, 세타 값들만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희가 사인이 세타가 되는 첫 번째 각은 사분의 파이라는 걸 알고 있고요. 이 각과 이 각은 이 중간에 있는 이분의 파이에 대해서 대칭을 이루고 있으니까 여기 각은 사분의 삼 파이가 되는 거겠죠. 그래서 저희는 범위를 찾게 되면은 사분의 파이보다는 커야 되고 이게 지금 사분의 삼 파이보다는 작다가 되니까 저희는 양쪽 범위를 더해주는 거라서 정답은 파이가 되겠습니다.